네, 안녕하세요. 마음수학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해서 평행사변형 성질을 이제 이용해서 평행사변형 각의 크기 그리고 선분의 길이, 넓이까지 이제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넓이 부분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여러분들 평행사변형의 성질 이제 다 외우고 있고요. 요걸 바탕으로 여기 있는 문제들 이제 다 푸는데, 여기 밑에 이제 평행선과 넓이, 요건 사실 이제 여러 가지 사각형 한 다음에 요거에 관련된 문제 또 나오는데, 여러분들 요거 여기 또 그런 유형 문제들이 이제 있어가지고 요거 좀 보면서 같이 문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별 얘기는 아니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한 쌍이 이게 평행하죠. 한 쌍이 평행한데 어차피 높이는 이제 다 똑같은 거예요. 이게 높이는 다 똑같은데, 여기에 이제 밑변이 똑같은 삼각형이 이렇게 몇 개 있어. 그죠? 뭐 그러면은 똑같은 밑변이 똑같으면 높이도 똑같으니까 당연히 똑같죠. 넓이도. 모양은 틀려도. 그거 얘기하는 거고요. 이때 이제 뭐 삼각형 A, P, B라는 삼각형이 있고, 또 A, B, C라는 삼각형이 있고, 그 다음에 D, B, C라는 삼각형이 있는데, 하얀 삼각형이 A, B, C하고 D, B, C는 넓이가 똑같죠, 그죠? 그래서 여기 교점 O인데 A, B, O하고 D, C, O하고도 이 넓이가 이렇게 똑같아. 왜냐면 똑같은 부분이 빠지니까 뭐 그런 거 여러 가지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뭐 D, P도 연결할 수 있는데 요즘 너무 복잡해져 가지고 제가 이렇게 뺐고요. 자, 여기 ABO하고 CDO하고 이 넓이 똑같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밑변이 똑같은데 얘하고 얘 더한 거, 얘하고 얘 더한 게 같으니까 얘하고 얘도 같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여기 B도 나와 있죠? 요거는 이제 삼각형이 이렇게 넓이가 이렇게 있어. APB하고 ABC하고 넓이가 다를 텐데, 뭐 A가 길고 B가 작으면은 A가 높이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요 길이 B가 결국엔 넓이 B가 된다라는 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어려운 건 아니죠? 이건 뭐 중학교 1학년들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 뭐 6학년 때 뭐 배울 수 있는 친구들은 또 배울 수 있고, B 배우면서 하니까 바로 이제 19번 문제 보면서 또 이해할게요.
자, 19번. 자, 그림의 평행사변형 ABCD에서 자, DE는 2cm, 삼각형 ADE는 8제곱센티미터, 삼각형 ABE는 20제곱센티미터. 자, 여기 DE는 2cm 여기고요. 그 다음에 ADE는 8제곱센티미터. ADE 요거 여기가 8이네. 그죠? 요렇게 한번 삼각형 안에다가 숫자 한번 써보고요. 또 ABE는 20제곱센티미터. 20 ABE. 그때 EC의 길이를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뭐 금방 여기 한 거랑 뭐 비슷한 거일 수도 있고, 요거 관련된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길이비는 결국에 넓이비하고 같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가 넓이가 8일 때 2cm야. 그럼 요거 여러분들 여기 지금 뭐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지금 이렇게 ABE라는 삼각형은 전체 평행사변형의 절반인 거죠. 그럼 이해되시나요? 왜냐면은 밑변 곱하기 높이, 뭐 여기 높이가 뭐 이렇게 여기다 높이를 이렇게 수선 하나 작도했다 치면은 여기 높이야. 어차피 이 삼각형의 높이도 얘고, 요 삼각형의 높이도 요겁니다. 요거, 그죠? 빨간 선. 그리고 이 BEC 요 삼각형의 높이도 요거 빨간 선이야. 다 똑같아, 높이는. 그죠? 평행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밑변의 길이의 비가 결국에 넓이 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ABE라는 요 삼각형은 평행사변형의 절반입니다. 왜냐면 삼각형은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니까. 평행사변형은 그냥 밑변 곱하기 높이죠. 그래서 여기가 8이면 요 절반인 요 ABE의 넓이가 20이면 요 부분 EBC 넓이 얼마일까요? 12가 되겠죠? 왜냐면 요 8하고 12 더한 게 20 돼야 돼. 왜냐면 여기 절반이니까. 그래서 요 평행사변형 전체 넓이는 얼마다? 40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끝났어. 자, 여기 높이가 이렇게 다 같아. 근데 여기 밑변이 2일 때 넓이가 8이래. 뭐 높이 얼마일까요? 높이 8이겠죠. 그죠? 2 곱하기 8 나누기 2 해야지. 여기 AED라는 삼각형 넓이 8이니까. 그럼 마찬가지로 BCE라는 삼각형, 요거 삼각형 넓이가 12인데 여기 얼마냐 이거. 높이 뭐 8 구해서 하는 걸 수도 있죠. 그죠? 만약에 높이가 8이다. 그러면은 이게 얼마일까요? 여기. 뭐 삼각형 넓이 공식 써서 할 수 있죠. 그러나 그렇게 안 하고요. 요거 어떻게 할 거냐면 요렇게 할 거예요. 그냥 여기 2번 보이시죠? 여기 밑에. 자, 넓이가 길이비가 A 대 B이면 넓이비도 A 대 B라고 했으니까 2대 길이비 2대 몰라 이거 선분 2C죠? 선분 2C는 자, 8대 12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면은 뭐 내항의 곱 외항의 곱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약분 되죠? 2대 3이죠? 그래서 2 곱하기 2C 내항의 곱 외항의 곱 2 곱하기 선분 2C는 2 곱하기 3 되겠죠? 근데 양면에 또 2로 약분 나눠줘. 선분 2C는 뭐다? 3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단위 있죠? 그래서 센티미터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구하시면 됩니다. 하실 수 있죠? 이거 뭐 더 빨리 구하는 친구들도 있었을 텐데 제가 그냥 간단하게 설명해 드린다고 좀 시간을 좀 썼어요. 다음에 20번 한번 볼게요. 20번. 자, 20번. 자, 평행사변형 ABCD의 대각선 BD의 평행인 직선을 그었을 때, 자, 평행사변형 ABCD의 대각선, 자, ABCD의 대각선 BD의 평행인 직선을 그었을 때, BD의 평행인 직선을 그었을 때, 요거 평행인 직선 요거 그었다는 거네. 그죠? 요거 평행입니다. 요렇게 평행이야. BC와 CD와의 교점을 각각 EF라고 하자. 여기 E고 여기 F라고 하자. 이해되시죠? 문제 잘 읽어야 돼요, 여러분들. 자, 이때 삼각형 ABE와 넓이가 같지 않은 삼각형을 모두 고르면, 넓이가 같은 삼각형이 있을 텐데 같지 않은 삼각형을 두 개 고르래. 그렇죠. 자, 여러분들 이런 거 좀 복잡하고 시험 문제 또 잘 나오고 하는 겁니다. 이거 잘 찾으셔야 돼요. 자, 일단 넓이가 같은 삼각형. 자, 일단 A, B, E가 여기 있고요. 넓이 같은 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삼각형 A, B, E랑 넓이가 같은 거. 자, 밑변 같고 높이 같으면은 삼각형 넓이 똑같죠. 자, 일단 보이는 거 여기 보이시나요? B, D, E. 여기 B가 공통인 밑변인 B, D, E랑 A, B, E랑 넓이 똑같죠? 높이는 똑같잖아. 이거 어차피 평행사변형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거. 그죠? 그래서 일단 삼각형 ABE하고 넓이 같은 게 요 삼각형 DBE라고 하겠습니다. DBE 요렇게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원래 이제 평행사변형의 평행선이 되니까 이렇게 같은 거고요. 그 다음에 BD하고 EF도 여기 평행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BDE에서 평행하는 건데 이번에 BD가 밑변인 거야. 그럼 높이 똑같은 BDE 했어. 그럼 BDF도 있죠. BDF 보이시나요? BDF. BD랑 평행하니까 삼각형 BDF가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잘 봐야 돼. 그러니까 ABE하고 DBE하고 밑변 똑같고 높이 똑같아서 넓이 같아. 근데 이제 BDE에서 BD가 EF랑 평행하죠. 그러니까 BDE 그러면은 BDF도 있다 이런 거야. 그죠? 이렇게 같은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 이쪽 DF 입장에서는 또 DF 입장에서는 그 BDF 했잖아. 그럼 여기 BDF니까 ADF도 넓이 똑같겠죠. 평행선이 여기 좌우 평행하고 위 아래 평행하고 요 가운데 선하고 또 평행하고 이렇게 하니까 평행선이 있을 때마다 넓이가 같은 게 있는 거죠. 그래서 넓이 같은 삼각형이 있는 거죠. 그래서 ADF 이렇게 하겠습니다. 삼각형 ADF 이렇게 지금 ABE 삼각형 ABE와 넓이 같은 삼각형이 하나, 두 개, 세 개를 찾은 거야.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제 다섯 개 중에 요 세 개 아닌 거 하면 되겠죠. 같지 않은 거. 그래서 ADF 여기 있네. 그죠? 얘는 맞고요. 그 다음에 DEC래. DEC, DEC 어디나요? D, E, C. 아, 요 삼각형은 뭐 지난번에 요 삼각형인데 여기 밑변의 길이가 똑같으면은 넓이 같죠. 그죠? 근데 여기 같다라는 말이 없어. 얘하고 얘하고 이거 아니야. 이게 같지 않아 서로. 그래서 요거는 같지 않죠. 그죠? 같지 않은 삼각형 일단 2번이 되겠고요. DBF, DBF 이렇게 있네. BDF, DBF 요거 있죠. 요거 있어요. 요것도 지금 있는 거고, 여기 써 있는 거고. 그다음에 AEF, AEF 요건 아니죠. 그죠? 요거는 요거 만약에 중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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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점일 때는 8분의 3이라고 했죠. 평행사변형에. 그죠?
이것도 아니야. 그럼 이거 답이네. 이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BED, BED 여기 있네요. 그죠? BED. 그래서 얘네 셋은 있는 거고 요거 두 개가 없어서 여기 답이 되겠습니다. 2번, 4번. 자, 다음에 21번 볼게요. 자, 그림의 평행사변형 ABCD에서 ABF는 32제곱센티미터, BCE는 26제곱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DFE의 넓이를 구하여라. 자, 어디가 30이야? ABF, ABF. 여기가 30이네. 그 다음에 BCE는 26. BC, 여기가 26이래요. 그죠? 우리 구하는 거는 여기네. 여기 색칠. 그죠? 여기 뭐 X라고 할까요? 이렇게 놓고요. 가는 건데, 자, 여기 지금 삼각형 X 썼고, 여기 32 썼고, 여기 26 썼는데, 여기 두 개 보이시나요? 요거 여기다가도 뭐 써졌으면은 숫자가 적혀 있으면 참 좋은데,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죠? 뭐 대충 이렇게 절반 이렇게 있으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 잠깐만 다시 여기 평행선과 넓이 여기 보시면은 제가 아까 뭐 여기 동그라미 두 개 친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삼각형 A, B, C하고 D, B, C의 넓이 똑같죠? 밑변이 똑같고 높이 똑같으니까. 근데 이렇게 얘는 위쪽 왼쪽으로 뻗어 있고 얘는 오른쪽 위로 이렇게 가 있는데 얘네 둘이가 넓이가 똑같다 그랬어. 얘하고 얘 더한 거랑 얘하고 얘 더한 거랑 같으니까. 그죠? 결국 얘하고 얘하고 같은 거죠. 밑변하고 높이 똑같으니까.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거를 옆으로 눕혀놓은 거야, 이거. 삼각형 A 여기다 쓸까요? 삼각형 A, E, D랑 넓이가 똑같아. 삼각형 B, E, D랑. 그죠? 넓이는 똑같아. 맞아요? 그래서 결론 뭐예요? 삼각형 A, F, D랑 B, F, E랑 넓이 똑같죠? 삼각형 A, F, D랑 삼각형 B, F, E랑 BEF라고 할까? BFE라고 하겠습니다. BFE랑 넓이 똑같아. 그죠? 그럼 여기를 뭐 A라고 할까요? 모르니까 A 이렇게 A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럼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A라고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 같은지 왜 같은지 알죠? 높이 똑같고 밑변 똑같으니까. AX야. 여기는 얘네들은 뭐야? 뭐 A 플러스 X인 거야. 그죠? 자, 그 여기 BD가 대각선이거든. 이거 대각선이고 하니까 요 삼각형 A, B, D하고 넓이 똑같아. 뭐랑? 삼각형 B, C, D하고 넓이 똑같아. 합동이잖아, 이거 두 개. 그죠? 이거 대각선이니까. 무슨 합동? 대각선 있으면 무슨 합동? 다 ASA 합동이요. 넓이 똑같아요. 근데 여기 ABD는 32 플러스 A야. 32 플러스 A는 여기는 26A X 더한 거죠. 26에다가 A 더하고 X까지 더하면 똑같죠. 결국에 이게 지금 방정식이 돼버렸어요. 넓이로. A가 양변에 똑같이 있으니까 A 없애줘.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거였네. 결국에 32라는 것은 26 더하기 X가 됐죠. 아주 쉬운 방정식이죠. 그러면은 여기 요걸 왼쪽에다 뭐 이렇게 써서 생각했을 때 X는 뭐야? 32에서 26만 빼면 되겠네. 그죠? 32 빼기 6 하면은 26. 그럼 6 되겠죠? 제곱 센티미터 뭐 이렇게 여러분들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괜찮죠, 여러분들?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여기 평행선과 넓이 요거 개념이 적용되는 문제 좀 풀어봤고요. 자, 다음에 이제 22번 볼게요. 자, 그림의 평행사변형 ABCD에서 EFP는 각각 ABCD, BC의 중점이고, 잠깐만, EFP는 A, B, C, D, B, C의 중점이야. 그럼 여기 길이 다 똑같네, 그죠? 여기 평행사변형이라서 이렇게 똑같고 또 이렇게 똑같고, 그죠? 자, EF와 AP, DP의 교점을 각각 QR이에요. EF와 AP, DP의 교점을 QR이라고 이렇게 놨습니다. 사각형 ABCD, 이거 평행사변형이죠. 넓이가 56이래요. 이 전체 넓이가 56이고요. 이때 삼각형 PQR의 넓이를 구하여라. 여기 PQR의 넓이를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떻게 구하죠? 이거 여러분들 좀 느낌이 약간 뭐 여기 뭐 2등분 했으니까 1대 2 뭐 요 개념이 여러분들 혹시 있나요? 뭐 1대 2 뭐 이렇게 있나? 요거 이제 닮음에서 배우는 거죠. 그래서 평행사변형까지만 시험 범위면은 이게 안 나올 텐데 이게 나중에 또 닮음에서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평행사변형 자체로도 초등 친구들도 요걸 풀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요게 이제 닮음으로 하면은 요거 딱 보는 순간 뭐 여러분들 뭐 얘가 이거 APB라는 삼각형이 전체의 반이죠. 여기 28이죠. 여기 이만큼 27이야. 28이야. 그죠? 일단 여기다 써볼까요? 삼각형 뭐 APD 넓이는 56의 반 28이죠. 이거 이해되시나요? 아까 했어. 전체 여기 A, B, P하고 C, D, C, D, P 더한 거가 A, P, D야. 그죠? 그러니까 즉 요거를 여기 2등분 했죠? 여기도 2등분 해버려 그냥. 그럼 딱 중점 찍고 여기다 이렇게 또 딱 선 하나 그어봐. 그어봐. 그리고 둘로 나눠졌죠? 그죠? 얘네 둘이 원래 넓이 똑같은데 넓이 다르다고 생각하고요. 일단 모르잖아. 모르니까 뭐 A 여기는 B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쪼개. 다 이제 쪼개 분해해. 다 평행하니까 평행선으로 쪼개줘. 자, 요렇게 또 이렇게 평행선으로 이렇게 다 쪼개줍니다. 그죠? 자, 이렇게 쪼개줬죠? 그리고 뭐 여러분들 뭐 어떻게 할까요? 뭐 여기다 이렇게 대각선 하나 그으셔도 되고, 대각선 하나 그을까요? 뭐 평행선 그어도 되고 대각선 하나 그어도 되고. 자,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평행선 그으려다가 그냥 대각선 그었습니다. 이게 얘하고 얘하고 이제 평행한 거고 얘하고 얘하고 평행한 건데, 하여튼 이렇게 그었어. 여기 A하고 여기 B라고 썼죠. 우리 넓이 구하는 넓이가 PQR이어서 A 더하기 B거든. 자, 근데 자, 여기 다 이제 평행선이야. 이거 위아래 좌우 세로선이랑 가로선은 다 평행선이고, 요거 대각선은 그냥 대각선입니다. 평사의 대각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평행사변형 정리해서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거 이등한다고 했으니까 어차피 평행사변형이야. 그랬을 때 여기 A죠. 여기 A죠. 요거 요런 평사의 합동이야 이거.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뭐 엇각, 엇각이고 여기 대각선이고 하니까 요 대각선, 요 엇각, 요 막꼭지각 뭐 해가지고 여러분들 여기 A면 여기도 A죠. 그죠? 그 다음에 얘하고 얘도 평사니까 A죠. 이렇게 여러분들 쓰다 보면은 여기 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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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 A, A가 돼. 그 다음에 여기 또 A, A가 돼. 그리고 여기 B, B, 여기 B죠. 그리고 여기 얘하고 얘도 이렇게 요거, 요거, 요거 다 합동이야. B, 여기도 B, 얘하고 얘도 합동. 그 다음에 여기 B, B죠. 여기도 B, B야. 뭐 이렇게 해서 보니까 B가 8개, 그죠? A도 8개, 그죠? 그래서 8A 플러스 8B는 56인 거죠? 56이야. 양변에 8로 다 나눠주면 되겠네. A 플러스 B는 7이네. 그러면은 색칠 넓이가 A 플러스 B죠? 그래서 삼각형 PQR은, 삼각형 PQR은 7제곱센티미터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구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처음에 이거 왜 썼냐면은 이거 닮음 했을 때 닮음에서 닮음 초등학교 때 배우나? 하여튼 이게 요 부분이 요 전체 요 삼각형이 절반이잖아 이거. 그죠? A, P, D 4개 들어가요. 하나, 둘, 셋, 넷. 그죠? 그래가지고 그거에 4분의 1 하려고 했는데 아직 안 배웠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요거를 그냥 초딩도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렇게 다 쪼개서 한번 해봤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또 우리 이제 평행사변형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여러 가지 사각형, 사다리꼴 부터 해가지고 뭐 직사각형, 마름모, 정사각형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